이제 눈치를 좀 챙겨갔습니다.
음.
한국이 이거 돈 되네? 왜냐하면 한국은 그동안에 전세 시장이었거든요. 임대차는 전세.
그쵸. 선진국인데 월세화가 안 된 시장.
그렇죠. 그래서 투자회사 입장에서 보자면 전세금 받아가지고 <laughs> 이게 무슨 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외면하고 있었고, 우리나라 특징이 우리나라는 그 임대차 시장에 임대인들이 개인이 많습니다. 근데 외국에는 기업들이 많거든요.
음. 한 주간의 집값 흐름과 주요 부동산 현안, 부동산경제연구소 김인만 소장과 함께 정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순서 바꿔서 만나니까 더 반가운데요, 소장님.
그렇죠?
자, 우리 한효상님께서 헤헤헤 혹시 <laughs> 이광수 기자님의 지각으로 순서 급 바꾸신 거 아님? 하셨는데 그렇지 않아요. That's no no. 우리 이광수 기자는 저랑 같이 출근해서 큰 절을 올리고 형님들에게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짜 한번 재밌을까 했어요. 속사정은 제가 다음 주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규제 효과를 두고 의견이 분분한데 이번 주 주간 통계 지난주에 꺾였다가 다시 올랐다고 해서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네.
여쭤봤는데 어떻습니까?
이번 주는 또 다시 내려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혼조세, 주식 용어를 쓰면 <laughs> 이거 혼조세인데 왜 그러는지가 이게 의견이 분분하다고 했잖아요.
아, 이건 왜 그러는 거예요? 네.
의견이 분분하기 때문에 혼조세인 것 같습니다. 지금 뭐 0.12%까지 내려갔다가 0.14, 이번 주는 0.10. 그러니까 심리적 저항은 좀 부딪히고 있는데 그렇다고 또 엄청 좋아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서 이제 집 사야지라는 분위기도 아니고 여전히 관망세는 이어지고 있는데 또 집을 팔려는 분들은 좀 더 기다려보지라고 해서 지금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다 정도로 우리가 이해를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은 인천은 마이너스 0.04%고요. 경기도는 0.01%인데 주간 통계뿐만 아니라 월간 통계도 한번 볼게요.
네.
월간 통계도 나왔는데 월간 통계를 보게 되면 일단 7월이 그래도 상승입니다. 1.09%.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히 짚어줘야 될 건 하락으로 전환되지는 않았다. 여전히 상승인데 상승폭이 둔화가 됐다는 점을 우리가 좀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매매시장 심리지수도 내려가긴 했는데 150.3에서 117.4로 내려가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승세가 높다.
네. 이게 기준선이 100으로 되어 있는 거니까 그러면 100 위에서 150.3이 이례적으로 높은 거고 117.4라는 건 하락이나 낮은 게 아니라 여전히 매수 심리는 유지가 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하락으로 전환되거나 꽁꽁 얼어붙거나 뭐 어떻게 보면 부동산 시장이 완전히 난리가 나가지고 뭐 진짜 공포 분위기가 조성이 된다.
아. 네.
지금 그런 분위기는 전혀 아니고요. 집을 사려는 한 10명 중에 7명은 일단 집에 가서 지켜보고 있고 나머지 3명은 사고 있는데 그게 고가 지역들은 여전히 사고 있기 때문에 신고가도 나오고 있고 한마디로 혼조세인데 분위기가 이제 다들 그것만 쳐다보고 있어요. 이게 에피타이저잖아.
대통령께서 이게 맛보기라고 했기 때문에 6.27 대책은 에피타이저고 그러면 본 메뉴가 도대체 뭐가 나오지?
예, 전문 용어 나왔어요. 네.
언제 나오지? 공급 대책은 뭐가 나올까? 그거 보고 판단하겠다라고 유예를 했기 때문에 지금 약간 불안한 상황? 근데 안정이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니라 불안한 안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팔짱을 딱 끼고 표정은 변화가 없는데 약간 동공이 약간 지진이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인데, 아니 거래량이 줄어든 건 맞잖아요.
<laughs> 그런 거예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상승폭이 줄었지 하락으로 전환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거래는 많이 실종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거래가 워낙 적다 보니까 한 건이 신고가를 써버리면 그래도 신고가, 혹은 한 건이 좀 많이 빠져서 거래가 돼버리면 이 동네는 폭락, 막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고 통계가 좀 왜곡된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 실제로 어떻습니까?
네. 왜곡이 되죠. 사실 거래량이 뒷받침된 거래 가격 흐름이 그게 진짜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일단 거래량이 줄어드는 건 맞는데 우리가 거래량 또 정리를 좀 해야 돼요. 이게 자꾸 뉴스만 보게 되면 뭐 몇 퍼센트 하락, 급감 이런 뉴스가 나오니까 진짜 많이 떨어졌나 난리가 났나라고 하는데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볼 때는 저는 5천 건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됐다.
네.
서울이 2천 건, 3천 건 거래면 거래가 굉장히 안 되는 겁니다. 얼어붙었다. 5천 건에서 10,000건 사이 정도 되면 그냥 좋다. 살 사람 사고 팔 사람 팔고 그 정도고요. 10,000건이 넘어가게 되면 이거 미쳤네 정도.
<laughs> 아, 지나친데 이렇게.
이거 너무 심한데?
네.
문재인 정부 시절에 2020년, 2021년에도 10,000건이 넘은 달이 세 달밖에 없고요. 올해 딱 두 달, 그러니까 3월하고 6월 우리 기억나잖아요.
그러면 올해가 더 심한 거 아니에요, 소장님?
토지거래가 구역 풀었을 때. 올해가 심해요.
그때는 초저금리에다가 정부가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돈을 좀 풀었던 시기고, 그러면 지금 고금리를 극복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네. 올해도 한강벨트가 거래가 많이 됐으니까 사실 거래 금액이나 고가 아파트 시장만 보자면 올해가 2020년, 2021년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심각한 상황입니다.
아.
근데 자 6월 거래량이 서울시 통계는 12,000건으로 나왔고요.
네.
국토부는 1,930건인데 뭐 어떻게든 10,000건이 넘었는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뭐냐면 6월이 많았다는 거고요.
어쨌든 10,000건 넘었다는 얘기네요.
7월 보게 되면 오늘 날짜로 한 4,000건이 넘었거든요. 근데 아직 기간이 남았잖아요.
그렇죠.
8월 31일까지니까 5,000건 가까이 될 것 같은데 그럼 5,000건이 적은 숫자냐?
월말까지니까.
라고 하면 저는 적은 숫자는 아니다. 작년 9월부터 올 1월까지는 3,000건대 머물렀으니까 대출 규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올 1월보다 지금 7월이 거래량이 더 많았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앞서서 이제 왜곡이 된다고 했는데 이게 거래 금액에 따라서 이제 신고가 비중을 보게 되면 20억 넘어가는 우리가 이제 고가 아파트라고 하는 건 세 채 중에 두 채가 신고가입니다.
네. 아.
66%.
그 시장이 완전히 양극화돼 있군요.
그렇죠. 근데 금액대에서 10억에서 20억 사이는 23.7%가 신고가고요. 5억에서 10억, 소위 말해서 이제 수도권 외곽 지역들은 2.9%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고가 시장에 돈 있는 사람들이 사는 동네는 여전히 신고가, 집주인들이 매물 회수하고 사려는 사람들이 안달이 난 상황이고 나머지 지역들은 그렇지가 않다. 완전히 양극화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또 임대 시장으로 가보니까 전세가 월세로 전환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네.
요건 왜 그런지 이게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것도 궁금한데요.
지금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막 뒤죽박죽인 상황인데 일단 지방 시장부터 제가 좀 살짝 말씀드리면 최근에 또 부산이 살아나나 지방이 살아나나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부산도 양극화입니다. 해운대나 광안리, 오션뷰가 나오는 곳들은 선호도가 굉장히 높고 대구도 수성구 상위 20% 5분 2 매매 시장만 굉장히 뜨거운 상황인데 뭐 양극화고 서울이 규제가 들어가니까 아유 그냥 내가 사는 동네 하나 더 사야겠다 이런 수요들이고요.
음.
이제 문제는 아 그래. 나는 안 사도 돼. 그냥 안 살 거야. 그냥 아유 그냥 기다릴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전세나 월세로 가야 되는데 문제는 전세나 월세도 이제 불안해지고 있다는 거죠. 전세는 매물이 줄어들고 있는데 그냥 전세가 매물이 줄어들고 전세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사실 우리가 집을 사거나 월세로 가거나 이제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데 월세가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는 매매보다는 지금 월세로 전환되는 속도가 빠르다는 게 이제 문제고요. 월세 비중을 보게 되면 61.9%가 나왔네요. 임대차 비중 중에서.
와.
그러면 거의 세 채 중에 두 채 가까이가 이제 월세인데 이게 불과 5년 전만 하더라도요.
그러네요.
2020년에는 41%, 2021년에는 42.5%였는데 그때도 이게 엄청나다라고 했는데 지금 그게 숫자가 바뀌었잖아요.
아, 그때도 많다고 했어요. 네. 음.
3명 중에 1명에서 3명 중에 2명으로 지금 바뀌어버렸다는 게 문제죠.
이렇게 되면은 서민들의 거주비 부담은 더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늘어나죠. 전세가 사실 전세 대출 이자 내는 게 우리는 훨씬 더 좋은데 여러 가지 대출 규제들이 시행이 되고 실제로 정부 발표보다 지금 은행에 가보면 대출 받기 정말 힘듭니다.
음.
전세 대출도 받기 굉장히 사실상 어렵습니다.
사실상 어렵다고 봐야죠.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1억 올려줘야 되는데 1억 못 올려주니까 세입자가 역으로 제안합니다. 그냥 20만 원, 30만 원 줄게요. 그냥 우리 연장합시다 라고 하거든요.
음. 고렇게 쳐서 하는 거죠. 뭐 100에 5만 원 이런 식으로.
뭐 그런 식으로 갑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월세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서울에 이제 전국으로 보게 되면 무주택 가구가 961만 가구 정도 된다고 합니다. 43.6%인데 문제는 서울은 51.7%, 무주택 가구가 더 많습니다. 우리는 마치 뉴스를 보게 되면 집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보이는데 실제로 무주택자들이 더 많다는 얘기고 고가 월세도 증가하고 있고 우리 서민 주거 안정은 어떻게 보면 후퇴하고 있다.
음. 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좀 고민이 되네요. 우리 윤수님도 처음 오셨는데, 아, 저는 초보입니다. 오늘 처음 보라로 보고 있어요. 심각하게 듣고 있음. 도움됩니다 하셨는데 저희 열심히 전해드릴게요. 근데 월세 시대로 가는 열차가 막 고속으로 달려가니까 해외에서 큰 손들이 아, 요거 돈 되는 시장이네 하고 막 달려든다고요?
이제 눈치를 좀 챈 것 같습니다. 한국이 이거 돈 되네? 왜냐하면 한국은 그동안에 전세 시장이었거든요. 임대차는 전세.
그렇죠. 선진국인데 월세화가 안 된 시장.
그렇죠. 그래서 투자회사 입장에서 보자면 전세금 받아가지고 <laughs> 이게 무슨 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외면하고 있었고 우리나라 특징이 우리나라는 그 임대차 시장에 임대인들이 개인이 많습니다. 근데 외국에는 기업들이 많거든요. 일본만 보더라도 대형 기업들이 이제 임대차 시장에 임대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비정상인데 그게 전세 때문에 그랬는데
근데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회사가 나한테 집을 빌려준다고 하면 뭔가 이렇게 수리나 이런 것들도 착착 해줄 것 같기는 한데 반면에 인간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대학 때 월세 살 때 주인 아주머니가 아유 혼자 뭐 공부 열심히 하는데 깎아줄게 이런 것도 좀 있었거든요.
그런 거는 좋죠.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없을 것 같은데.
실제로 좋은 집주인들 되게 많거든요.
네.
되게 많은데 이제 기업들은 애누리가 없습니다. 왜? 실적이 중요하니까. 내 영업 실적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아야 되기 때문에 월세 가격 올라갑니다.
그렇죠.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외국은 굉장히 높은데 이제 우리도 열차를 탔다는 게 문제고요. 외국의 기업들이 이제 영국에서도 들어옵니다. M&G 리얼 에스테이트가 200억에 황학동의 오피스텔 인수해가지고요. 곧 이제 9월 말에 임대 시작을 하고요.
이봐, 이름이 일단 어렵잖아요.
예.
네.
그리고 캐나다에서도 연금투자위원회에서도 이제 공동으로 해서 5천억 규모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 얘기는 이분들이 돈 안 되는데 하겠습니까? 결국 월세 가격 올라가는데 좋은 입지에 좋은 시설에 좋은 서비스는 제공해 주는 대신에 니들 돈 좀 더 내야 돼.
그런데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은 다른 데도 막 골라 들어갈 수 있으니까 걱정이 없는데.
서민들은 이렇게 되면 같이 올라가요. 우리 가로수길 보게 되면 가로수길 상권이 붕괴된 단초가 애플 스토어잖아요. 애플 스토어가 임대료를 높이 껑충 높게 해주다 보니까 주변이 다 따라갔거든요.
근데 지금 다 비어 있어요.
다 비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임대 월세 시장도 이렇게 외국계가 들어와서 가격 기준을 높이게 되면 다른 개인들, 임대인들도 덩달아서 가격을 높이게 되면서 우리 또 서민들, 세입자들은 더 또 힘들어지죠.
네. 요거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근데 이 와중에 정부가 비수도권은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요쪽은 건설 경기도 살리면서 주택시장 미분양도 좀 해결하겠다 하면서 이른바 세컨 홈 제도를 확대하는 방안을 내놨어요. 이게 서울 살더라도 지방에 별장 한 채씩 사세요 요 얘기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아까 잠깐 들려드렸더니 우리 이은자님이 아유 지방에 세컨 아닌 세컨 같은 퍼스트 집 한 칸이 있는데 웬 별장? 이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아니 근데 일단 1주택자들이 그럴 여유가 있을지 모르겠고 거기에서 집이 안 팔리는데 그 사려고 할까 이런 것도 고민이 좀 되거든요.
네. 정확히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는 정책하시는 분들이 제발 좀 역지사지해서 내가 그 입장이라면이라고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세컨드홈이 작년에 발표된 정책이에요. 그래서 지방의 인구 소멸 지역들 89개 중에 수도권 빼고 84개에 대해서 1주택으로 봐주겠다는 거거든요.
음.
서울에 한 채 가지고 있는데 지방의 중소도시들 인구 소멸 지역에 한 채를 사게 되면 예, 그렇죠.
그쵸. 투명망토 씌워서 없는 척 해줄게 요 말인데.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경제학에서 수요와 공급이잖아요.
네.
집값이 오르려면 공급이 줄어들거나 수요가 늘어나야 되고 역설적으로 수요가 줄어들게 되면 집값이 떨어진다는 얘기인데 공식적으로 인구 감소 지역이라고 타이틀을 딱 붙여놓고 야, 인구가 감소해 수요가 줄어들어 집값 떨어질 수 있는데 세제 혜택 줄 테니까 한 채 더 사
아 이거는 좀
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약한가? 그러면 우리가 보완해 줄게 라고 해서 보완한 게 공시가격 4억까지만 인정해 주다가 이제 9억까지.
어. 네.
그러니까 시세로 한 12억 정도까지는 우리가 투명망토 씌워서 1주택으로 봐줄게. 아, 지역이 84개나 너무해?
어.
그러면 인구 소멸 관심 지역까지. 그게 어디냐면 뭐 강릉, 속초, 경주, 통영 이런 지역들이에요.
네.
여기 사도 우리가 봐줄게. 경주에 집 한 채 살래?
인구 소멸 관심 지역에 공시가격 12억 원짜리 집이 많지가 일단 않을 것 같고.
네.
그쵸. 이게 막 되게 사고 싶을까 이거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는 이게 정책을 만드시는 분들이 아직도 탁상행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서울에 두 채 가진 사람은 안 됩니다.
음. 아 한 채 있는 사람만.
한 채 가진 사람이 한 채를 사야만 딱 적용이 되고요. 또 반대로 지방에서 가지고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네.
경주에서 집 있는 사람이 혜택을 줘?
그럴 수 있죠. 내가 우리 동네 하나 그럴 수 있죠.
그러면 내가 한 채 더 사가지고 우리 애 내가 근처에 내가 따로 좀 살자. 우리 애가 자꾸 얼굴 보니까 내가 스트레스 받아 <laughs> 라고 할 수 있는데 안 됩니다.
음. <laughs> 아 내가 우리 동네에서 사는 거는 또 안 돼요?
인구 소멸 지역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채를 더 사는 것도 안 됩니다.
아 그럼 반드시 수도권에 집 한 채 있는 사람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다른 지역에 강릉에 사는 사람이 경주에 사는 거는 됩니다.
그 왜 그래야만 했었을까요?
<laughs> 투기를 막기 위해서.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는 실질적으로 효과는 크지 않을 것 같다.
이거는 좀
작년에 이게 효과가 없어서 지금 보완을 했는데 근본 원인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요. 아니 광주, 광주, 부산, 부산, 대구, 대구 요 조합은 왜 안 될까요?
그런 데는 또 안 됩니다. 광역시도 안 됩니다. 네.
요것도 안 되는구나.
네.
이거 생각 좀 해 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다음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요걸로 지방 부동산 경기가 좀 살아날 수 있을까요가 제 심중에 있는 질문이었는데 질문하지 말까요?
뭐 답 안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결될 문제 같았으면 지방이 문제라고 얘기를 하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목돈연구소가 있는 목동에도 재건축 이슈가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고도 제한 문제 때문에 김포공항 고도 제한 그거하고 걸려서 재건축 사업이 순항하기가 어렵게 됐다는 말씀 저희가 한번 전해드렸는데 그래서 요 규제가 강화되기 전에 빨리 지어야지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이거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서울시에서 이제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국제민간항공기구 ICAO, ICAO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규제를 만듭니다. 기존에는 그 활주로 반경 4km까지 지상에서 45m까지 고도 제한을 딱 하는데, 그러니까 강서구 지역들, 이런 지역들이 이제 규제 대상이 되는데 지금은 이제 뭐 OFS, OES 해가지고 한마디로 그겁니다. 11km, 13km까지 구간을 정해가지고 45m, 60m, 90m로 고도 제한을 이제 순차적으로 적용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목동은 원래는 규제가 적용되지 않았는데 이제 규제가 적용이 됩니다.
네.
그리고 강서구 공항 바로 옆에 있는 지역들은 오히려 혜택을 볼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 45m였는데 그거보다는 더 높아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서로 희비가 엇갈리는데 아무튼 목동은 발등에 불 떨어졌고요. 2030년에 이제 시행, 그 실제로 이제 예정이기 때문에 시행은 됐고 2030년에 이제 적용 예정이기 때문에 서울시 입장에서는 야 빨리 해줄게.
네. 어.
2030년까지 우리 사업 시행 계획인가 받도록 한번 해보자라고 해가지고 지금 막 그 여러 가지 목동 그 6단지, 신시가지 6단지 같은 경우는 한꺼번에 토목, 소방, CM, 경관, 환경영향평가 우리 동시에 그냥 다 할게.
네.
입찰 공고도 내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2030년에 될지 안 될지는 또 건축비라든지 또 서울시가 기부 체납을 얼마나 요구할지에 대해서도 달라질 수 있고, 저는 가장 결정적으로 내년에 지방선거 있잖아요.
패키지로. 네. 음. 네.
자꾸 저는 생각나는 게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자꾸 생각이 나요.
아.
예전에 한번 바뀌었잖아요. 박원순 전 서울시장으로 바뀌면서 그 층고 제한 35층으로 말 한마디 딱 하면서 모든 게 지금까지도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묶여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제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시장에 한번 바뀌어서 누가 어떤 정책을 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금 뭐 이렇게 해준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내년에 지자체 선거 결과를 보고 뭐 오세훈 서울시장이 될 수도 있고 다른 분이 될 수도 있는데 정책 방향이 전혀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목동은 일단 좀 지켜봐야겠다.
음. 여긴 변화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 있군요.
네네. 네.
그런데 지금 새집 공급이 좀 부족하다 이런 주장들이 있었는데 한 5만 가구가 분양이 나와요?
분양 물량이 나오는데 이게 뭐 전국이니까 뭐 서울 수도권은 아니고요. 그래도 나오는 게 어디겠습니까? 근데 일단은 눈에 탁 띄는 게 잠실에 미성 크로바 아파트 재건축한 잠실 르엘이 이제 출격합니다.
아. 네.
출격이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특별 공급일은 8월 29일이고요. 일반 공급 1순위는 9월 1일입니다. 제가 날짜까지 딱 알려줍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은데 3.3제곱미터당 6,100만 원 정도 일반 분양가가 나오거든요.
음.
전용 84는 조합원들이 다 가지고 갔고요. 전용 74 같은 경우는 한 18억 정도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시세보다 한 10억 정도 저렴하긴 한데 당첨이 될까?
네.
이게 전생에 나라를 구해야 되는데 본인이 나라를 구했는지 이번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단 제 주변에 구한 사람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최근에 구한 사람이 안 나오더라고요.
일단 저도 안 구한 것 같고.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고 아파트가 나오고요. 이제 9월에는 서초 신동아 재건축안 아크로 더 서초 1161가구 중에 56가구.
네. 아, 요즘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신축 아파트.
어려워요. 택시 타면 못 찾아갈 것 같아요.
네. 못 찾아가요. 네.
너무 긴 것도 많은데 합정에도 나오고요. 경기도에서도 장군마을, 과천의 장군마을이라고 있는데 주암동에 코스트코 바로 인접해 있는데 거기도 이제 아델스타 아파트가 나오는데 좋은 물량들 많이 나오니까 또 가점 점수가 좀 높으신 분들은 아끼지 마시고 아, 나는 더 좋은 거 할 거야 라고 하지 마시고, 제 친구도 맨날 더 좋은 거 한다다가 계속 떨어지던데 한 76점 이상 되시는 분들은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음. 네. 음. 네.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안 되니까요. <laughs>
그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 순차적으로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청약하다 보면 허무해서 아유 어차피 안 될 건데 이런 <laughs> 허무 개그가 나옵니다만 작년에 폐지된 사전 청약의 부작용이 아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본 청약을 해보니까 메뉴판이 달라진 거예요. <laughs> 분양가가 아니 20% 가까이 오르면은 우리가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요? 이런 분들이 많아요.
메뉴판에 메뉴는 그대로인데 가격표를 스티커 하나 붙여가지고 지금 20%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앞자리가 바뀌었어요. 네.
그러면 사실 저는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 남양주 왕숙 신도시를 보더라도 왕숙 신도시 그 가격이 22% 정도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나는 돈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감당하지?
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동안에 2021년에 사전 청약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동안에 주변 집값이 다 올랐기 때문에 사실상 메리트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부족하니까 공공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신 분들인데 과천 주암 신혼희망타운도 그렇고요.
음.
왕숙신도시도 그렇고요.
네.
과천 같은 경우는 추정 분양가가 5억 9천이었는데 이번에 7억 2천만 원 나왔거든요. 1억 2천 나왔기 때문에 1억 2천 같은 경우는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정부가 마음 먹고 추정 분양가 사전 청약을 했다면 어느 정도는 좀 보장을 해주는 책임 있는 자세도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여력 되시면 계약 이어가시면 좋을 텐데 그래요. 이건 저희가 또 현장에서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지금까지 부동산경제연구소 김인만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